부동산 그 소개 사이트 쇼핑몰 같은 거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자, 그 저번 시간까지 세팅 다 완료하셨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실시간 미리 보기까지 한번 띄워 보십시오. 실시간 미리 보기 띄우는 법은 터미널 켜가지고 여기서 npm run serve라고 입력하면 띄워진다고 했습니다. 자, 이거 입력하시면 이제 주소가 하나 나오는데 그거 크롬 주소창에다가 입력하셔 가지고 이렇게 엔터키 치시면 아마 미리 보기를 실시간으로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코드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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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고 저장하시면 이제 바로바로 여기에 반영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npm run serve 했는데도 나는 이거 미리 보기가 안 뜨고 에러가 뜬다. 자, 그러면 폴더 오픈을 제대로 안 하신 거예요. 내 작업 폴더가 아니라 그 안에 만들었던 뷰동산 폴더를 제대로 폴더 오픈으로 오픈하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사이트에서 이제 그 app.vue에다가 코드 짤 거거든요. app.vue 파일이 있을 거예요. 자, 그거 여셔가지고 hello world라는 글자는 좀 지우고 시작을 합시다. 너무 복잡하잖아요. 그죠? 한 세 군데 있을 것 같은데 그거 다 지우고 과감하게 지우고 시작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 지울게요. 됐죠? 아이, 깔끔해. 자, 여기다가 이제 그 부동산 쇼핑몰을 만들어 볼 건데 그냥 Vue라고 개발 방식이 특이한 건 아니고 그냥 똑같이 HTML, CSS 짜듯이 이렇게 그냥 개발해 나가시면 돼요. 평소에 HTML 어떻게 짰어요? 여기다가 div 태그 이런 거 열어가지고 내용 집어넣었었죠, 그죠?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타일은 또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되는 거고요. 뭐 그리고 이제 나중에 Vue로 기능 개발이 필요한 곳이 있다 그러면은 이제 Vue 문법 여기다가 작성해 주면 되는 거예요. 여기랑 여기랑 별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쇼핑몰 상품들 한번 진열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이제 쇼핑몰 상품들을 여기다가 메인 페이지에다가 진열해 볼 건데 뭐 XX 원룸이라고 한번 진열해 보도록 할게요. XX 원룸. 자, 그 다음에 아직 얼마인지 모르니까 XX 만원이라고 표기를 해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상품을 하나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똑같이 그냥 따라 치시면 될 것 같아요. HTML 똑같이 따라 치고 지나가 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다가 이제 50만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쇼핑몰의 상품의 가격을 기입을 해서 이렇게 보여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쓰지 않고 Vue 문법을 이용해서 한번 집어넣어 보도록 할게요. 자, 데이터 바인딩이라는 오늘 배울 문법이에요. 자, 이거를 쓰시면 이제 자바스크립트 데이터를 HTML에다가 자유롭게 꽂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개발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어떻게 쓰는지는 일단 데이터 바인딩은요, 생 자바스크립트를 쓰시면 이런 식으로 코드를 짰을 거예요, 옛날에는. 자, document부터 시작해가지고 길게 한 줄을 써야 됩니다. 자, document부터 시작해가지고 get element by id, 그 다음에 inner html, inner html은 뭐뭐입니다. 이런 식으로 코드를 짜야 내가 원하는 HTML에 데이터를 꽂아 넣을 수가 있어요. 뭐 이런 데다가요. 근데 Vue에서는 이렇게 길게 코드를 짜지 않고 되게 간단히 데이터를 꽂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꽂아 넣고 싶으시면요, 일단 데이터를 어딘가에 저장을 해 두셔야 돼요. 자바스크립트는 뭐 변수 이런 데다가 저장을 하잖아요. 그죠? 근데 Vue는요, 여기다가 저장을 합니다. 데이터 보관 통이 있어요. 자, 그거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똑같이 따라칩니다. 데이터 소괄호 중괄호 리턴 중괄호라는 곳이 있어요. 자, 이거 그대로 따라치시면 돼요. 콤마 잊지 마시고요. 자, 이 리턴 중괄호 안에다가 여러분들이 모든 데이터들을 다 담아 놓으셔야 됩니다. 자, 이게 데이터 보관함이에요. 그냥 변수 같은 거 그냥 여기다가 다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중요한 변수들이에요. 뭐 예를 들어서 쇼핑몰에 저기 진열할 가격 데이터 한번 저장해 볼까요? 뭐 첫 번째 상품의 가격 뭐 그런 것들 저장해 두고 싶으시면요, 여기다가 이름 쓰고 데이터 저장하시면 돼요. 오브젝트 자료 형식으로요. 오브젝트 자료. 이거 지금 중괄호잖아요. 그죠? 중괄호. 중괄호 형식에 맞게 데이터를 저장하시면 됩니다. 오브젝트가 뭐냐고요? 왼쪽에 이름 쓰고 오른쪽에 값 넣고 그런 식으로 이름을 달아서 저장할 수 있는 좋은 자료형입니다. 자, 여기다가 작명 하나 해주시고요. 왼쪽은 언제나 작명이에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요, 내가 저장하고 싶은 값을 이렇게 집어넣어 주시면 돼요. 60이라는 가격을 숫자로 이렇게 저장을 했습니다. 오브젝트 자료예요. 그냥 오브젝트 자료 형식으로 이렇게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데이터를요, 저기다가 표시를 해주고 싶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데다가 표시를 해주고 싶어요. 집어넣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건 요겁니다. Vue 문법 중에 중괄호 두 개라는 문법이 있습니다. 자, 이 중괄호 두 개, 콧수염이라고 할게요. 콧수염 두 개를 이렇게 치시면 되고요. 자, 이 안에다가 데이터 이름만 여기다가 잘 기입해 주시면 돼요. 프라이스 1이라고요. 그러면 이게 Vue 문법으로 자, 밑에 있는 데이터를 꽂아 넣을 수 있게 도와주는 문법이에요. 자, 콧수염 연 다음에 밑에 있는 데이터 이름만 잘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데이터 이름 여기 있죠, 그죠? 그리고 오른쪽은 데이터 값이고요. 값 내용. 그럼 60만원 보이죠, 그죠? 여기 성공이에요. 자, 두 번째도 만들어 볼까요? 두 번째 한 70만원 데이터를요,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넣고 싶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건 데이터 보관함 여기다가 70만원이라는 데이터를요 저장을 합니다. 뭐 왼쪽에 작명 자유롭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70만원을 저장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다가 보여주고 싶으면 어떻게 코드 짜야 된다고 했어요? 어떻게 해요? 저렇게 한다며요. 그죠? 콧수염 두 개를 열고요. 여기다가 자료의 이름만 입력해 주시면 내가 원하는 데이터를 자유롭게 HTML 사이에 꽂아 넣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죠? 꽂혔죠? 그죠? 자, 이게 오늘 배울 데이터바인딩 문법 처음과 끝인데요. 하지만 이런 식의 강의를 듣게 되면요, 여러분 인생이 망합니다. 자, 이거 그냥 문법만 가르치고 문법 외우고 그거는 공부가 아니에요, 여러분. 뭐 문법 외워서 시험 볼 거예요? 전혀 아니죠. 개발자 하려고 배우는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그죠? 여러분 개발이 하고 싶으시면요, 혼자서 코드를 이렇게 잘 짤 수 있어야 돼요. 그죠? 근데 문법만 이렇게 딱 외운다고 해서 혼자서 코드를 잘 짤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 이 문법의 용도를 외우셔야 돼요. 용도. 이 문법을 왜 쓰는지 언제 쓰는지 그걸 외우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적재적소에서 내가 원할 때 이 콧수염 문법을 갖다 쓰지 않겠습니까? 그죠? 이 문법을 왜 쓰는지 모르고 계시면 맨날 물어볼걸요. 여기서 데이터바인딩 해야 되는 거 맞나요? 뭐 그죠? 그런 거 물어보고 다닐 겁니다. 자, 그 질문을 원천 봉쇄하기 위해서 자, 이 문법을 대체 왜 쓰는지 언제 쓰는지 알려드리자면요. 자, 첫 번째 이유는요, 되게 간단해요. 그냥 여기 HTML에다가 하드 코딩 이렇게 해놓잖아요. 그냥 70이라고 이렇게 해둘 수도 있겠죠. 그러면 결과는 똑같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굳이 이렇게 해 놓는 이유는요, HTML을요 이렇게 하드 코딩 해 놓으면요, 나중에 변경이 살짝 힘들어요. 약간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래가지고 하는 거예요. 쇼핑몰 상품들은요, 가격이 맨날 변동되지 않습니까? 그죠? 하루 걸러서 하루 맨날 변경이 됩니다. 상품명도 마찬가지고요. 그죠? 자, 그래서 그런 가변적인 데이터들은요, 이렇게 하드 코딩 해 놓는 것보다 실제로 밑에 데이터로 저장해 둔 다음에 이렇게 박아 넣는 게 조금 더 옳은 코딩 방식이고요. 근데 그거는 중요한 이유가 아닙니다. 두 번째 이유가 가장 중요한데요. 실시간 렌더링 기능, Vue가 제공하는 실시간 자동 렌더링 기능을 이용하고 싶으시면요, 좋은 말 할 때 데이터를요 밑에 보관했다가 꽂아 넣으시길 바랍니다. 그런 식으로 개발을 하셔야 돼요. 실시간 자동 렌더링 기능이 뭐냐면요, Vue는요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합니다. 자, 밑에 데이터를 변경을 하면요, 이 데이터를 변경을 해요. 예를 들어서 60에서 80으로 변경을 해요. 그러면 실제로 그 데이터 변경 사항이 여기에 자동으로 반영이 됩니다. 반영이 돼요. 지가 알아서 이 데이터랑 관련이 있는 그 HTML을 싸그리 자동으로 재렌더링을 시켜줍니다. 실시간으로 이렇게 변형을 해준다는 거예요. 편리하죠, 그죠? 그래서 데이터를 여기 저장했다가 이렇게 박아 넣는 거예요. 그래야 실시간 재렌더링이 일어납니다. 그러면은 실시간 재렌더링이 일어나면요, 자동 렌더링이 일어나면 뭐가 좋겠어요? 웹앱 같은 사이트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웹앱. 자, 이 사이트들을 웹앱이라고 칭했죠, 그죠? 뭔가 우리가 조작을 하면요, HTML이 싹 갈아치워지면서 이렇게 부드럽게 전환이 일어납니다, 그죠? 쇼핑몰에서 이렇게 가격 필터 같은 걸 줘도 그렇고, 아니면은 다른 제품을 탐색해도 그렇고, 정렬을 해도 그렇고, 그죠? HTML들이 지가 알아서 샤라락 바뀝니다. 자, 그런 사이트를 만들고 싶을 때 여러분 실시간 재렌더링 기능을 이용하면 편리하겠죠, 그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만드는 쇼핑몰도요, 이렇게 버튼이 하나가 있다고 칩시다. 자, 이 버튼을 누르면요, 모든 가격들이 다 반값으로 변해야 돼요. 반값 할인 버튼이에요. 그거 누르면 반값으로 다 변해야 되는데, 자, 그러면은 코드를 어떻게 짜면 되냐면, 그냥 여러분들은 이 버튼을 누르면 그냥 이것만 반으로 이렇게 줄여주세요. 그런 식으로 코드를 짜면 끝인 거예요. 왜냐면 실시간으로 렌더링이 일어난다며요, 그죠? 실시간 자동 렌더링. 이 데이터가 변경이 되면요, 이거랑 관련이 있는 HTML들은 지가 자동으로 알아서 실시간으로 이렇게 변경이 된다며요, 그죠? 자, 그래서 이게 40만 원으로 줄면 얘도 알아서 40만 원으로 자동으로 이렇게 변경이 될 거예요. 근데 스무스하게 웹앱처럼 부드럽게 그런 식으로 알아서 변경이 됩니다. 그리고 그게 우리가 원하던 웹앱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웹앱을 만들고 싶으시면 좋은 말 할 때 자주 변하는 데이터들 있잖아요. 자, 그런 것들을 밑에 보관했다가 여기다가 꽂아 넣는 방식으로 개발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꽂아 넣는 방법은 그냥 이거 두 가지 스텝이에요. 데이터 저장하고 꽂아 넣고 끝. 자, 그러면 케이스 스터디 한번 해볼까요? 케이스 스터디. 예를 들어서 쇼핑몰에 로고가 하나 있다고 칩시다. 이거 로고예요. 원룸 샵이에요.
뭐 우리 쇼핑몰 이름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원룸샵. 자, 이것도 데이터바인딩 해 놓을까요? 밑에다가 이렇게 원룸샵을요, 이렇게 저장을 해 놓는 거예요. 뭐 로고라는 이름으로 여기다가 원룸샵이라는 이렇게 문자를 저장합니다. 여러분 문자 저장하고 싶으면 그냥 따옴표 치면 되잖아요. 그죠? 이거 아무튼 로고라고 이렇게 저장해 놓은 다음에 위에 가서 이 로고라는 데이터를 여기다가 박아 넣는 거예요. 콧수염 치고 로고. 맞습니다. 이러셔도 되는데, 자, 데이터바인딩 하실 때요, 뭐 이런 자주 변경이 되지 않는 데이터들은 binding에서 전혀 쓸모가 없습니다. 그죠? 데이터바인딩 하는 이유는요, 이것들이 실시간으로 변경이 바로바로 이렇게 샥샥 smooth하게 웹 app처럼 되도록 만들고 싶어서 데이터바인딩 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원룸샵은요, 원룸샵은 전혀 이제 우리가 쇼핑몰이 망할 때까지 거의 변경될 일이, 실시간으로 변경될 일이 없을 거예요. 뭐 있어봤자 로고 리뉴얼 한다고 뭐 1년에 한 번. 그런 데이터들은요, 그냥 hard coding 해 놓으시면 됩니다. 이런 것도요, 10,000원 이런 글자도 굳이 데이터바인딩 해 놓을 필요가 없죠. 안 바뀔 것 같으니까요. 그죠? 그래서 쓰는 이유를 아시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자의적으로 이런 것들이 판단이 가능해지는 거잖아요. 그죠? 로고를 이렇게 데이터바인딩 해야 될지 안 될지 이런 것들 전혀 물어볼 리가 없겠죠. 그죠? 이 문법을 왜 쓰는지 배우셨으니까요. 그래서 다시 한번 좀 빡대가리 레벨로 정리를 해드리자면, 자주 변경이 되거나 중요해 보이는 데이터들은요, 밑에 보관하고요. object 형식으로 보관하고요. 그 다음에 이 데이터를요, 콧수염 쳐가지고 박아넣는 식으로 개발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 정리 끝이에요. 근데 이제 데이터를 박아 넣으실 때 이런 식으로 박아 넣을 수도 있습니다. 모든 것들을 다 박아 넣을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클래스명, 우리 스타일링 하다 보면 클래스명을 뭐 red 뭐 이런 식으로 데이터바인딩 하죠. 그죠? 이것도 똑같이 박아 넣을 수가 있습니다. 뭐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스타일, 뭐 스타일 속성 이런 거, 컬러가 blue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작성을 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글씨 파래지고. 자, 이런 데이터들도요, 전부 다 밑에 저장했다가 이렇게 박아 넣으실 수가 있어요. 자, 어떤 식이냐면 예를 들어서, 자, 이 데이터를요, 데이터바인딩 하고 싶어요. 그러면 이 컬러 땡땡 blue를 여기다가 저장을 합니다. 뭐 스타일 뭐 이런 식으로 이름 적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저는 이렇게 저장을 해 보도록 할게요. 그죠? 적어도 일종의 문자 데이터니까 이렇게 문자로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작명했어요. 한글도 잘 돼. 그 다음에 이 데이터를요, 위에 가서 이렇게 집어넣기만 하면 데이터바인딩 끝이에요. 근데 자, 여기 데이터 binding을 이 HTML 태그 안에 속성 있죠? 속성 이렇게 색깔 다른 거. 자, 여기다가 하고 싶을 때는요, 콧수염을 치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콜론을 붙여주시면 됩니다. 콜론. 왜냐고요? 그냥 Vue 문법이에요, 이거는. Vue 문법은요, 이렇게 그냥 두 가지 방식으로 데이터바인딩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내용물 있죠? 내용물, 태그 안에 내용물, 태그 사이 내용물. 자, 그거를 데이터바인딩 하고 싶으면 콧수염. 그 다음에 HTML 안에 속성 있죠? 속성, 속성 이런 거 주황색 글씨. 자, 여기다가 데이터를 꽂아놓고 싶다 그러면은 이 속성 왼쪽에 콜론 하나만 딱 붙여주시면 여기다가 이제 밑에 있는 그 변수, 그 데이터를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다른 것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상상하는 모든 것들.
다 이제 데이터 바인딩이 가능합니다. id, class, 뭐 href 별게 다 가능하니까 한번 실험해 보는 것도 괜찮겠네요. 자, 오늘 숙제가 하나가 있습니다. 자, 숙제는요, 스타일 이런 거 필요 없이 지우고요. 자, 이제 저기다가 제가 데이터를 하나 마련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products라고 한번 똑같이 한번 따라 쳐보세요. 똑같이. 여기다가 역삼동 원룸 대괄호 치시고 이렇게 똑같이 따라 칩니다. 천호동 원룸. 자, 이런 식으로 세 개 데이터를 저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격 부분은 좀 지울게요. 가격 부분. 자, 가격 부분은 좀 지우고요. 그냥 대충 아무거나 이렇게 끼워 넣어 보도록 할게요. 조금 보기 쉽게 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숙제 내드립니다. 자, products라는 이름으로 데이터를 이렇게 세 개를 저장시켜 놨습니다. array 자료형인데요. 자, 여러분들의 목표는요, 오늘 숙제. 자, 이 레이아웃을 만들어 오시면 됩니다. 자, 이 사진이랑 똑같은 레이아웃을 만들어 오시면 되는데, 자, 데이터 바인딩을 한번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기 데이터 저장해 놨죠? 자, 이거를 HTML에 끼워 넣어 가지고, 오늘 배운 문법으로 끼워 넣어 가지고 만들어 오라는 소리예요. 나는 대괄호 이런 거 자료형 처음 보는데요. 그러면 안타깝지만 그냥 다음 강의 들어보시면 되겠습니다.